들이 어려운 시기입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주께서 그 길을 보여주시고 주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뜨겁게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삶 가운데 주님만 바라보며 나가길 소망합니다. 세상의 기준의 그 가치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그 말씀의 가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의 기준대로 살아내는 우리 중등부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복된 주일입니다. 또한 선포되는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을 다시 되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삶의 방향을 또한 이게 알려주는 어떤 계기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떻게 살아내야 되는지 주님 이 순간 지금 이곳에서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곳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예배 가운데 주께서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언제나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며 이 모든 것을 승리를 이끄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 삶이 먼저였는지 주님이 먼저였는지 이제야 내 뒤를 돌아봅니다. 내 욕심만을 채우려 주 십자가의 보혈을 잊고 살았는지.
헛되고 헛된 자랑에 주의 영광 가렸는지 이제야 내 뒤를 돌아봅니다.
나의 교만과 욕심이 찬란한 주의 영광을 가리고 살았는지 이제야 주의 탄식 소리 들리고 이제야 주 얼굴에 눈물 보이니 어리석고 어리석은 죄인을 주여 용서하여 주소서. 나의 모든 지식과 사랑은 주 십자가 뒤에 숨겨두고 주님만 내 주님만 나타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야 주의 탄식 소리 들리고 이제야 주 얼굴에 눈물 보이니 어리석고 어리석은 죄인을 주여 용서하여 주소서. 나의 모든 지식과 자랑은 주 십자가 뒤에 숨겨두고 주님만 내 주님만 나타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의 모든 지식과 자랑은 주 십자가 뒤에 숨겨두고 주님만 내 주님만 나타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간절히 원합니다.